안녕하세요, 부남아재입니다. 오늘은요, 야, 또 신제품이 나왔어요. 팔도에서 신제품 나왔는데, 야, 이게 뭐냐, 자자자, 팔도 틈새라면 극한체험. 한번 맛있게 한번 끓여보고 또 솔직하게 이야기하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얘가 뭐 스코빌지수 15,000에 도전하라 이렇게 돼 있는데, 또 스코빌 또 하면 또 제가 또 별로 안 좋아해요. 일단 뭐 그만큼 맵다고 하는데, 자, 한번 뜯어봐서 내용물 한번 볼게요. 엄마. 자, 내용물은요. 오, 다 부서졌다 이거. 자, 긁고 내면하면 딱 면이 있어요. 오이, 굵직굵직해. 그리고 분말 스프. 그 다음에 또 이어지는 게 바로, 자, 건더기 스프. 자, 후레이크예요. 자, 얘를 3분 30초만 끓여가지고 물 500ml에 그러니까 3분 30초만 끓여가지고 익혀서 먹으면 되는 걸로 알고 있어요. 자, 맛있게 한번 끓여보겠습니다. 아, 물이 끓으니까 바로 그냥 3분? 얼마나 맵길래 얘가 또. 자, 물 끓으니까 바로 끓여서 먹어야지 또. 자, 분말 스프하고 건더기하고 같이 넣어요. 예. 같이 넣어서 3분 30초를 하는데, 그냥 둥둥둥 떠다닌다, 떠다녀. 스프가, 건더기 스프가 좀, 나름 무게가 딱 스프를 딱 들으니까 무게감도 있고, 그리고 또 이제 좀 양이 좀 많은 것 같아요. 자, 건더기 넣어야지. 건더기 좀 튼실한 것 같아, 왠지. 자, 그러면 끓는 동안에 바로 그냥 영양정보 가도록 하겠습니다. 영양정보, 총 내용량이 120g이에요. 515칼로리, 나트륨 1790mg, 탄수화물 80g, 당류 4g, 지방 17g, 트랜스지방 빵, 포화지방 6g, 콜레스테롤 5mg, 단백질 10g 이렇게 되어 있네요. 그래가지고 틈새 이야기 해가지고 뒤에 보면 뭐 1981년 명동 건물 틈새에서 시작된 틈새라면은 강렬한 매운맛의 대명사이자 한국인의 새로운 맵부심 문화입니다. 이렇게 돼 있어요. 아, 새로운 맵부심의 문화라는데, 일단 그냥 틈새라면도 좀 매콤하니 괜찮아요. 근데 얘는 또 틈새라면 뭐 극한 체험 해가지고 한정판인데, 뭐 스코빌 지수, 아이 난 스코빌 지수 이거 얘기하는 거 별로 마음에 안 들어. 예. 왜냐면 스코빌 지수 해가지고 다 해놓고 나중에 보면 먹어보면 그냥 다 낚여가지고 맛도 그냥 맛대가리도 없고 그렇다고 뭐 그렇게 매운 것도 아니고 그랬던 경험이 많아요. 뭐 여러분도 아시겠지만 일단 뭐 끓이니까 3분 30초 끓여가지고, 오이, 면은 괜찮은 것 같아? 응? 면이, 야, 웬일로 팔도에서 또 왜 이래? 야, 면은, 오, 딱 봐도 그냥 쫄깃하게 생겼어, 그냥. 아우, 좋아. 아주, 면은 아주 좋은 것 같아요. 딱 제가 좋아하는 스타일의 면이에요. 이러면 또 환영하지. 일단 면발이 그냥, 근데 3분 30초를 끓이라고? 면발이 이렇게, 그건데? 다 이유가 있겠죠? 예. 그냥, 끓는 동안에, 일단 국물 한번 맛보자. 궁금하다. 어이, 와, 시원하다. 예? 시원해, 시원해. 굉장히 시원해요. 아, 그 기존의 그 틈새 라면의 이 매콤함과 이 시원함, 어우, 둘이 딱 잘 어우러진 것 같아. 국물만 맛봤을 때 그래요. 어우, 다 익었어요. 야, 그러면 이렇게 되라. 진짜. 면발 한번 보세요. 오, 면발은 괜찮은 것 같아. 진짜. 뭐, 건더기도 좀 튼실한 것 같고. 가격에 비해서. 아, 좋아요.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와, 이거. 일단 뭐 건더기에 뭐 양배추가 둥둥 떠다니긴 하는데, 밥 말아 먹어도 괜찮을 것 같은 그런 국물이란 말이야, 이게 지금. 딱 봐도 국물이 그냥 밥 말아 먹기 딱 좋게 생겼어. 아, 괜찮네. 오, 좋아. 이렇게 시원하다. 글쎄요, 스코빌 지수 15,000이라 그러는데, 그렇게 맵진 않아. 예, 맵진 않은데, 어우, 시원하네. 매콤하고 시원하고 하네. 참고로 매운 거 못 드시는 분들은 상당히 매울 수가 있어요. 나는 괜찮은데? 아, 맞다. 단무지 무침. 아, 언제나 부남아재와 함께하는 이 단무지 무침. 아, 딱 좋다. 얘는 조리법대로 그냥 끓여도 괜찮을 것 같아. 이야, 면이 괜찮네. 근데 매콤한 건 좋은데 이게 그렇게 막 그냥 그 자연적인 매콤함이 아니고 인위적인 매콤함 그런 거예요, 딱. 괜찮다. 금방이네. 근데 밥 말아 먹기도 괜찮은 것 같아요. 제가 처음에 국물 맛을 봤을 때, 밥 말아 먹어도 괜찮을 것 같은데? 했는데, 와, 밥 말아 먹어도 괜찮을 것 같아, 진짜. 밥 말아 먹기 딱 좋다, 야. 응? 진짜. 아, 한정판이라니까 빨리, 빨리 사서 그냥 먹는 게 괜찮을 것 같아요. 아, 이거 괜찮네, 진짜. 라면 후다닥이다. 아, 맞다. 가격을 안 했다. 가격 밑에 쫙 가죠? 예. 그대로 그냥 구입하면 돼요, 진짜. 사은품으로 뭐 팔도, 아니, 비빔면인가 같이 포함되는 것도 있어요. 저는 포함돼서 샀어요. <coughs> 괜찮네.
어우야. 아, 진짜 잘 먹었습니다. 야, 오늘은요, 이 팔도에서 나오면, 팔도에서 나온 틈새라면, 와, 이 한정판이야, 한정판. 뭐, 스코빌수가 뭐, 15,000? 야, 이 극한 체험이라 그러는데, 극한 체험은 아니고, 매콤하게 잘 맞는 것 같아요. 예. 근데 참고로 매운 거 못 드신 분들은 상당히 매울 수 있어요. 너무 맛있게 먹었습니다. 시간 되시면요, 꼭 한번 또 봐주시고요. 또 나중에 또 부남아재가 또, 다시 신제품 나오자마자 바로 리뷰하는 그런 영상 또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상 부남아재입니다. 세상에, 나중에 뵐게요.